안녕하세요.
오세요.
네. 어, 이분 자주 뵀던 분인데?
네.
음.
오셨죠?
네.
잘 일단 슬슬 약간 슈링크를 좀 하셨었고
음. 어, 오늘 뭐 하시려고?
울쎄라 여쭤보려고요.
울쎄라? 나이가 오십 대시면 하시긴 해야 되는데.
음, 심플 쪽이.
아유, 그래도 이 정도면 좋은 편이다.
맞아요.
여기가 좀 싫으신 거구나.
네.
잠깐만요. 여기 잡아주고. 한 오십 개만 해도 돼.
오십 개만 해주세요.
응. 너무 세게 하지, 세게 할 필요 없어요.
알겠어요.
나이 있으신 분들은. 오십 개만 해. 오십 개 하시고 이게 두 달까지 올라가거든요. 두 달 뒤 결과 보고 괜찮으시면, 그리고 육 개월 정도 지속돼요. 육 개월에 한 번씩만 하시면 되고, 두 달 뒤에 좀 부족하다 그러면 여기 조금만 더 하러 오세요.
음.
그리고 또 좋은 것도 있어서 셰르프도 알려드리면 좋아.
셰르프도요?
음, 셰르프는 뭐 하는 거냐면 이게 본드처럼 붙여요.
음.
이거 붙여주는 게 또 있어.
네.
걔도 뭐 한 백 샷 정도만 하셨지.
아, 백 살 정도만?
어, 여유 되시면 백 샷 정도. 이분은 뭐 지방 녹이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그 정도 해주면 괜찮지.
음. 네네네네. 알겠습니다.
그리고 거, 저를 똑바로 보세요. 요것도 좀 땡기긴 한다.
눈꺼풀.
어, 이 나이면 이런 거는 좀 해주면 좋지. 나머지는 뭐 하면 될 거고.
네.
이거 하면 이렇게 살짝 올라가요? 오십 샷만 해도?
오십 샷 해보고 부족하면 두 달 뒤에 다시 할게.
맞아요.
한꺼번에 잘못하면 잘못하면 살 빠져요.
아, 살이 빠져요?
나이 많은 사람은 살 빠지면 안 돼.
그러네. 싫어요.
예,
아,
맞아요.
이제는 아껴야 돼.
맞아요.
예, 아껴야지, 아껴야 돼.
살살살살 이렇게 다듬어주고.
예, 아끼면서 해야 돼.
음.